맘니 성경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이천깡 열일곱 번, 신합구 서른 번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카드깡 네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연인, 심리학자, 나이스 나이스. 심리학자 너무 좋아. 아, 심리학자 너무 좋아. 그래, 그렇지. 교주 좋아, 교주 좋아. 영매, 간호, 사탐, 간호, 영매. 아, 해커. 오, 해커 좋아. 지금 지금 뜨면 좋아. 그렇지. 그래, 심리학자 떠야지. 교주도 좀 떴으면 좋겠는데? 예언자하고. 자, 한 번 더. 그렇지. 삼 티어 많이 떠. 자, 경찰. 영매 왜 이렇게 많이 주냐? 마피아, 마녀. 아, 마피아. 아, 사 티어. 오, 수습 좋긴 한데 왜 내가 육 티어 만들려는 직업은 왜, 와, 한 개도 안 떴는데? 와, 예언자, 심리, 교주, 예언자가 없는데? 아, 아, 이거 좀 성공한 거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자, 세 번째. 그래, 다시. 아, 연인 주지마, 진짜 쓰레기. 아, 간호 그만 줘. 오, 교주 좋아, 교주 좋아. 마녀. 오, 교주 좋아, 교주 너무 좋아. 육 티어 있다고. 아, 도두 애매하다. 독심, 건달, 마피아. 아, 아, 이거 겹치질 않네. 다시. 자, 도굴꾼, 독심. 음, 오 티어 만들 수 있겠네. 마피아, 경찰, 마녀, 기자, 과학자, 마술사, 경찰, 마술사, 간호. 아, 내가 원하는 그게 하나도 안, 아, 너무 너무 안 떴다. 경찰이 너무 많이 떴어. 경찰은 나중에 심리 바꾼 데 써야 될, 써야 될 것 같네. 음.
카드깡 다섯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 사 티어 한 개, 마담, 기자 좋아, 기자 좋아, 도굴꾼, 구려, 도둑, 도둑, 도굴꾼. 하, 또 테러냐 진짜. 도주 테러, 도굴꾼, 도굴꾼, 도둑. 야, 도굴, 도, 도 스페셜이야? 도굴꾼 네 장에 도둑 세 장. <laughs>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티어 두 장, 건달, 커, 씨, 돌아버리겠네. 육 티어 만들고 나니까 동기화가 떠버리네. 판사, 확성 검시 간호 있는데 왜 확성 간호가 뜨냐. 건달, 교주, 도둑, 마담, 건달, 군인. 와, 둘 다 있는, 있는 게 떴네. 세 번째 가보자. 용병, 건달, 판사, 심리학자, 용병 요원. 이것도 있다고, 이것도 있다고. 영매, 해커, 교주, 자경, 해커. 와, 가지고 있는 거 위주로 떴네. 마피아 한 장 더 없네. 또 가보자. 사 티어 한 장, 간호, 마술사, 테러, 과학자 결배, 심리학자, 교주, 도굴꾼, 화학자, 짐승인간, 마피아. 마피아 이제 한 장 떴네. 어, 잠시만, 내가 몇, 몇 번 했더라? 세 번 했지. 세 번 했고, 똑같이 또 사 tier. 기자, 마피아, 간호, 정치, 판사, 마술사, 연인, 마피아, 기자, 사 tier. 과연 영매 배심. 오, 이거 만들 수 있겠다. 오 tier 영매로. 오, 그나마 쓸모있는 것 떴네. 마지막 한 번. 어, 아, 다 했네. 다 했구나. 카드깡 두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tier 떴다. 해커, 해커, 자경, 마피아, 마녀, 과학자, 사 tier 마녀, 이거 필요 없고 오 tier 뭐 뜨지? 아, 독심 위증, 테러, 테러가 떴네. 경찰. 자, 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경찰, 마담, 마피아 위선. 오, 좋아. 위선 좋아. 기자, 마녀, 스파이, 마피아, 도굴꾼, 짐승인간, 마녀. 음, 위선 달달하고요. 카드깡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어이구, 사 tier 두 장이 떴네. 마피아, 도둑, 연인, 해커, 성직자 육 tier 있어. 영매, 제발 필요한 거 교주 나와라, 교주. 마피아 시한부. 음, 심리, 경찰. 그래, 그래, 마피아면 마피아면 잘 건졌지. 그래, 그래, 잘 건졌다. 사 tier 카드 한 장. 과학자, 마담 필요 없어. 테러, 마피아 좋고, 성직, 테러, 과학자, 마피아, 연인, 연인. 아, 마담이 왜 이렇게 뜨냐. 빵을 해보겠습니다. 어이구, 오 tier? 잠만, 오 tier 못 뜰까? 테러, 건달, 사탄, 정치인, 제발 예언자. 아, 아, 간호. 아, 필요가 없는데. 검시 학생인데. 마피아, 도둑, 도둑. 아, 오티어 간호. 아, 열받는다 진짜. 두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티어 카드 한 장, 마피아, 과학자, 판사, 마피아 좋고, 마녀, 술사, 간호. 하, 또 사 티어 군인, 도둑, 테러. 하, 군인 좀 적당히 나와라. 사 티어 카드 한 장, 도둑, 사탐, 경찰, 마담, 마녀, 간호, 경찰, 제발, 심리학자, 군인, 사 티어 스파이가 떴네. 아, 스파이 육 티어 가야 되나? 사, 삼, 이, 일. 제발! 헤르메스. 그래, 헤르메스는 뭐 나름 나쁘지 않지. 좋아. Good. 삼, 오, 사, 삼, 이, 일. 고렌 날찡. 오, 사, 삼, 이, 일. 고렌. 와, 날찍 이 연타 돌았죠? 오, 사, 삼, 이, 일. 제발. 와, 황큐비 여기 있었다네. 이, 사, 삼, 이, 일. 제발. 헤르메스. 음, 헤르메스 뭐 좋지. 좋아, 좋아, 좋아. Good. 일, 오, 사, 삼, 이, 일. 제발. 사 티어 카드. 오, 사, 삼, 이, 일. 제발. 파멸. 아, 고렌 안 준다 진짜. 고렌 안 줘. 두 개 가보자. 오, 사, 삼, 이, 일. 한 개 고렌. 아, 고기업. 오, 사, 삼, 이, 일. 어떤 거? 하, 고기업 이 연타 맞았죠? 이, 오, 사, 삼, 이, 일. 고렌 사 티어 카드. 오, 사, 삼, 이, 일. 고렌 날찡.
오, 사, 삼, 이, 일. 어떤 거? 파멸. 파멸만 뒤지게 나오죠. 사. 고블린 기대도 안 합니다. 자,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헤르메스 떠라. 그렇지, 헤르메스 좋아. 그래, 그렇지. 오, 사, 삼, 이, 일. 헤르메스! 마녀 연마제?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Good. 이, 오, 사, 삼, 이, 일. 제발. 날징. 오, 사, 삼, 이, 일. 오, 날징. 또 떨어, 또 떴죠? 오, 사, 삼, 이, 일. 고렌? 파멸. 또 떴네. 오, 사, 삼, 이, 일. 파멸. 파멸만 계속 뜨네. 진짜. 사, 삼, 이, 일. 오, 마녀 연마제. 이건 좋지. Good. 오, 사, 삼, 이, 일. 고렌? 날징 네 개. 오, 사, 삼, 이, 일. 고렌? 하, 파멸의 제작서. 오, 사, 삼, 이, 일. 고렌! 마녀 연마제. 오, 사, 삼, 이, 일. 고렌! 사 티어 카드. 오, 사, 삼, 이, 일. 고렌! 파멸의 제작서. 오, 사, 삼, 이, 일. 고렌! 헤르메스. 오, 사, 삼, 이, 일. 고렌! 아, 고렌 죽어도 안 나온다 진짜. 오, 사, 삼, 이, 일. 고렌! 마녀 연마제. 오, 사, 삼, 이, 일. 고렌! 날징. 오, 사, 삼, 이, 일. 아, 고렌이 안 나오네. 네, 이렇게 이천 깡 열일곱 번, 신합구 서른 개를 다 까봤습니다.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 카드 깡에서 사 티어 카드, 오 티어 카드 나온 것만 말씀드리자면, 일단 독심 심리학자, 수습 마피아, 독심 도둑, 독심 도굴꾼, 정보원 테러, 도주 테러, 동기화 해커, 확성간호, 유언용병, 결백과학자, 배심영매, 결백마녀, 독심위증 오티 테러, 위선 마피아, 시한부 마피아, 독심마담, 지박 정보원 간호, 배신 군인, 밀정 스파이 이렇게 떴고, 아, 신합구는 진짜 일단 신합구가 날찡이 스물세 장 일곱 번 떴고, 그 다음에 황큐 한 개, 그리고 고기업 열 장, 그리고 사 티어 카드 다섯 번, 마녀의 연마제 네 번, 그리고 헤르메스 다섯 번, 그리고 파멸의 제약서 무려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고렌이 안 나왔습니다. 아, 진짜 이 천강은 뭐, 뭐 예상한 대로 뭐 나온 것 같긴 한데, 신합구는 진짜 아니 삼십 개를 깠는데 고블린이 안 나와? 이게 확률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도대체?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데 확률이 너무 이상하다고 느낍니다. 진짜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이 개월째 지금 고블린 렌즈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 계정이 저주를 받은 건지. 하, 짜증납니다 진짜. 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선갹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뿅.